주님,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거하도록 말씀으로 저를 권고하심에 감사를 드리나이다. 제 인생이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의 말씀 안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말씀의 가위로 저의 생활 속에 잘라버릴 것을 과감히 잘라버릴 수 있게 하옵소서. 제가 많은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홀로 받으시고 저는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. 저를 택하사 친구라 일컬어 주신 주님, 주께서 그 모든 것을 저와 나누시기를 원하시오니 그 은혜에 무한 감사를 드리나이다. 이제 저의 모든 것을 주께 아뢰며 주와 사랑의 교제가 더더욱 깊어지기를 원하오며 늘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거룩하신 주 하나님, 저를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께 속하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리나이다. 세상이 저를 미워할지라도 낙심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기뻐하며 주를 찬양케 하소서. 그 일로 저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. 풍성한 은혜를 값없이 베풀어 주심에도 감사를 드리나이다. 제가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그것들을 전하며 나누어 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제가 성경을 더 열심히 읽고 믿음이 강한 자가 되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되심을 담대히 전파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. 주님이 주신 말씀을 늘 사모하며 그 이름을 힘입어 영원히 생명을 누리게 하옵소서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신 그 말씀 안에서 날마다 구하고 날마다 주님 앞에 사랑 고백하며 언제나 주님의 참제자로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을 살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님, 늘 저희 중심에 좌정하여 주시고 우리가 혼탁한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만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참제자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